안녕하세요. 자기계발티비 조영근입니다. 요즘 우리 사회에서 명절 후에 오는 스트레스를 위로하기 위해서 배우자에게 명절 선물을 하는 문화가 자리 잡아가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저는 아직 제 아내에게 명절 선물을 한 적이 없습니다. 그러나 앞으로 이 새로운 문화에 적응하지 않으면 아마 위험해질 것 같은 생각이 듭니다. 그런데 올 들어서는요, 어, 명절 후에 하는 선물보다 명절 전에 미리 선물을 해서 명절 후에 오는 분쟁을, 어, 사전에 예방하려고 하는 조짐이 뚜렷해졌다고 합니다. 국내 최대의 온라인 쇼핑인 지마켓 조사에 따르면 남편의 칠십칠 퍼센트, 아내의 칠십오 퍼센트가 배우자에게 선물을 하겠다고 응답했다고 합니다. 그렇다면 여러분은 어느 연령대가 선물에 대한 관심이 많을까요? 저는 젊은 연령대라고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놀랍게도 나이 같은 세대일수록 점점 점점 선물에 대한 관심이 많았습니다. 이십 대 부부의 경우는 아직 이 사랑이 계속될 것이라는 착각 때문인지 상대에 대한 선물에 관심이 사십 퍼센트였습니다. 그리고 슬슬 상대의 눈치를 보기 시작을 하는 삼십 대는 육십삼 퍼센트로 올랐고요. 본격적으로 위험해지기 시작한 사십 대는 이게 팔십삼, 팔십이 퍼센트까지 올랐습니다. 그리고 위험이 항상 존재하는 오십 대는 구십 퍼센트였고요. 쳐다만 봐도 위험해질 수 있다는 육십 대 이상은 백 퍼센트였습니다. 물론 지마켓 조사 대상자들 중에서입니다. 그렇다면 왜 이런 일이 벌어질까요? 우리 인간이 하는 거의 대부분의 일은 오래 할수록 많이 할수록 시간이 지날수록 숙련도가 높아집니다. 그리고, 어, 노하우가 생기죠. 그래서 누구든지 더 잘하게 되는 게 정상인데 왜 부부관계만큼은 갈수록 힘들어질까요? 미국의 작가 윌리엄 펠프스는 인간이 가시, 가진 기술 중에서 가장 위대한 기술은 함께 살아가는 기술이라고 했습니다. 이 함께 살아가는 기술 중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부부가 같이 살아가는 기술이 아닐까요? 그런데 우리는 이것을 기술이라고 생각하지도 않았고, 그래서 교육받지도 훈련하지도 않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서 부부가 함께 잘 살아갈 수 있도록 오늘부터 여보 우리 이제 그만 싸웁시다를 선언하고 이것을 실천할 수 있는 방법 세 가지를 제안드려 보겠습니다. 첫 번째는요, 십오 초를 견디자입니다. 욱하는 분노의 골든타임은 십오 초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화가 치밀어 오르면은 우리 뇌에서 아드레날린이라는 분노 호르몬이 막 쏟아져 나오는데요. 이게 십오 초의 정점에 이르고 놔두면은 십오 분이면 저절로 해체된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 아드레날린 분노 호르몬이 정점에 이르는 이 십오 초 동안 어떻게 견디느냐가 중요하거든요. 문제는 이 십오 초가 이성의 시간이 아닌, 어, 격렬한 감정의 시간이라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견디기가 쉽지 않다는 얘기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십오 초를 견딜 수 있는 묘책을 찾아내고 훈련을 통해서 습관으로 만들어서 무의식에 집어넣는 것이 중요하다고 봅니다. 간단한 방법이 몇 가지 있습니다. 우선요, 심호흡을 하는 것입니다. 물론 분노한 상대 앞에서 마구 심호흡을 해야 되는 것은 오히려 역효과를 가져올 수도 있습니다. 제가 경험한 것이니 참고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렇게 혼자 중얼거리는 것이죠. 내가 미쳤지 미쳐. 이거는요, 어떤 의미에서 상대에 대한 어, 감정을 자기 자신에게로 방향을 돌리는 것입니다. 어떤 의미에서 볼 땐 이건 알아차리기죠. 그리고 자기 관찰입니다. 그리고 또 자신의 마음을 달래줘야 되기 때문에 속풀이하기 위해서 이런 방법도 있지 않을까요? 상대를 향해서 마음속으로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지금 네가 제정신이 아니구나. 네가 지금 미쳤구나, 미쳐. 아마 이러면은 십오 초를 견딜 수 있는 시간을 우리는 이성적으로 그리고 의식을 깨울 수 있는 방법이 아닐까 한번 생각을 해봅니다. 두 번째는요, 한 귀로 듣고 한 귀로 흐르자는 얘기입니다. 특히 이것은 남편의 경우 중요하다고 봅니다. 어, 우리가 일반적으로 화가 나고 분노할 때 하는 얘기들은요, 상대를 최대한 상처 주기 위해서 심한 얘기를 합니다. 관점을 바꾸면은 화가 날 때, 분노할 때 나오는 얘기는 그 사람의 진심 어린 얘기가 아니라는 얘기입니다. 자, 무슨 행사가 있었을 때 명절이라든지 또는 가족 행사 때 시댁에 다녀와서 남편 앞에서 시시콜콜한 것까지 불평불만을 쏟아내는 아내. 여러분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이건 어떤 의미에서 불평불만이 아니라 그냥 스트레스 해소 수단입니다. 그냥 감정의 쓰레기를 버리는 행위입니다. 그런데 남편은 그것이 아니죠. 그래서 남편은 그 쏟아낸 쓰레기를 쓰레기라 생각하지 않고 진심으로 그의 생각이라고 생각을 하면서 줄을 그어가면서 팩트체크를 하게 됩니다. 전쟁의 시작입니다. 세 번째는요, 과거를 끌어들이지 말자입니다. 이것은 아내 입장에서 중요하다고 봅니다. 프랑스의 작가 앙드레 모루아는요, 가장 중요한 기억력은 사랑하는 여자의 기억력이라고 합니다. 여자들은 일반적으로 사람과 연관된 기억이라든지 감정이 실린 기억을 남자보다 훨씬 오래 한다고 합니다. 노르웨이 대학교의 연구팀의 조사에 의하면은요, 전 연령대에서 여성은 남성보다 이 기념일 같은 것을 훨씬 오래 기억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여자의 기억력은 부부싸움이 시작이 되면 자칫 잘못하면 가공할 위력의 무기가 될 수가 있죠. 여자 입에서 당신은 작년에도 그랬어, 그때도 그랬어 라는 말이 튀쳐나오는 순간 싸움의 본질은 현재의 문제에서 과거, 현재, 미래의 문제를 싸잡은 전면전으로 확전됩니다. 현재의 문제만 가지고도 힘든데 과거, 미래, 그리고 현재까지 싸잡으면 얼마나 힘들어지겠습니까? 우리가 어쩔 수 없이 싸워야 될 땐 현재의 문제에만 집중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자, 오늘부터 우리 이렇게 선언합시다. 여보, 이제 그만싸웁시다. 그리고 이 세 가지 기술을 익혀서 행복한 미래를 다시 한번 설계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